발빠른 투자 정보, 손쉬운 주식 투자, 오늘도 톡방 활짝 열려 있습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 샵 삼이삼이로 문자 보내주세요. 오늘은 파이브스타 모바일 전문가죠. 윤효은 대표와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현재 양시장 하락세 이어가고 있는데요. 현재 이 시각 눈에 띄는 특징 업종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먼저 국제유가 가격이 좀 치솟으면서 에너지, 은행, 금융주들이 좀 간밤 미증시에서 긍정적인 분위기를 좀 내어주었습니다. 여기에서 국내 시장 마찬가지로 에너지 관련 업종, 중앙에너비스, 극동유화, 흥구석유, 에스케이가스 등이 어, 주목받고 있는 흐름이고요. 또한 금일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서 임시주총 개최 예정도 있고, 최근 탄소 중립이라든지 전기차, 이차전지, 폐배터리 쪽은 주도 섹터가 좀 형성된 모습입니다. 여기 관련주 안에서 순환매가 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고 전반적으로 차트 우상향이니까 순환매를 이용한 단기 전략은 유효하겠습니다.
네, 이 시각 특징 업종과 특징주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오후장 투자 전략 어떻게 가져가는 게 좋을까요?
네, 일단 국내 시장 미증시 상승에 따른 영향으로 양호한 분위기로 좀 출발을 하였으나 어, 차주 장기 연휴를 앞두고 시장 참여자들의 관망 심리가 좀 나오고 있는 흐름입니다. 업종별로는 최근 여행 항공업종들이 미증시 경기 회복 수혜 업종들부터 해서 어, 상승 분위기를 좀 선제적으로 내어주고 있는데 여기에서 외국인들의 지속적인 매수세를 좀 이어가고 있는 것을 놓고 보면 어, 국내 연휴가 지난 이후에 차익 매물로 좀 돌아서면서 단기 매매 정도로 그칠 수도 있다는 시나리오도 좀 염두에 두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또한 현재 시장이 당일 이슈의 급반등세를 좀 보이는 유동성 장세이니만큼 어, 대형주들은 연말을 대비하는 전략으로 모아가는 전략이 유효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윤효은 대표와 오후장 투자 전략과 특징 업종 살펴봤습니다. 든든한 주식 파트너 파이브스타와 함께 오늘도 성공 투자하세요.